안녕하세요, 에디입니다. 저는 오늘 어, 대기업 퇴사 후에 글쓰기 하나만으로 대기업 월급의 몇 배를 벌게 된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저는 우선 블로그를 시작으로 글쓰기를 시작을 했는데요. 제가 우선 글쓰기 하나만으로 얻어낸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쭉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은 어, 블로그 글쓰기를 시작하면서 온오프라인 강연이나 강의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. 또 오프라인 사업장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에 추가 수익화를 연결할 수 있었어요. 네이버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은 또 물론이고, 또 블로그를 통해서 다양한 투자자나 또 사업가들과 네트워킹도 확대를 할 수 있었고요. 그러니까 제, 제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 바운더리나 또 회사에서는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을 어, 온라인 글쓰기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었고요. 또 정부 지원 입주 기업에도 선정이 되었고, 또 다양한 기업들로부터 퇴사 후에도 여러 가지 먼저 커리어적인 제안을 받기도 하고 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브런치에 열심히 글을 썼더니 책을 출간하는 그러한 기회도 생겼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처럼 굉장히 글쓰기 하나만으로 평범했던 직장인이었던 제가 어떻게 또 퇴사를 할 수 있었고 또 많은 기회를 얻어낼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은 그 게리 겔러의 책 원싱이라는 책을 아시나요? 저는 그 책에서 굉장히 인상 깊었었던 그림이 있었는데 아주 작은 도미노가 큰 도미노를 무너뜨리는 장면이었어요. 제게는 글쓰기가 이 아주 작은 도미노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유는 제가 아주 작은 그 도미노, 글쓰기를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얻어냈기 때문이죠. 제가 글을 쓰게 된 계기는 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직장 생활을 계속 하다가 제가, 어, 더 이상은 이러, 이렇게 내가 직장 생활을 하기보다는 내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 생산자로서의 삶을 결심하면서 들었던 어떤 두려운 감정이나 또 아니면 제가 스스로 뭔가 다른 부업이나 투자를 하기로 결심을 하면서 많은 용기가 필요하잖아요. 그 용기를 얻기 위해서 블로그라는 온라인 공간에 글을 남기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글을 계속해서 하나둘씩 남기다 보니까 제 방향성이나 꿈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블로그를 시작으로 인스타그램, 스레드, 브런치와 같은 텍스트 기반 플랫폼을 계속해서 어, 운영을 하면서 만 이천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을 만날 수 있었고, 또 그 과정에서 저에게 용기를 주는 분들을 많이 얻다 보니까 제가 가고 싶은 그 방향성에 있는 분들, 예를 들면 이미 직장을 다니다가 퇴사를 해서 자신의 일을 하고 있는 대표님들이나 아니면 투자를 이미 되게 잘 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을 더 만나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 관점이나 시야를 더 확장을 할 수 있었고요. 결국에는 제가 계속해서 글을 남겨오면서 일관된 생각과 또 방향성을 어, 계속해서 블로그에 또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블로그라는 게 결국에는 제 어떤 명함이 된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글쓰기라는 아주 작은 어, 사소한 행위를 통해서 그리고 그거를 온라인이라는 공간에 남겨오면서 더 많은 기회들이 계속해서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서 제가 첫, 처음부터 말씀드렸었던 여러 가지 기회를 얻게 된 것도 결국에는 글을 계속해서 제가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글 쓰는 실력이 계속해서 늘잖아요. 그러니까 단순하게 직장 일을 했을 때와 비교하면 어, 퇴근 후에 아니면 주말에도 글을 계속해서 쓰는 연습을 하면서 어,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하고 또 그에 공감하는 사람들도 만나고 또 그 사람들로부터 또 팁을 얻어서 새로운 사업에도 도전을 해볼 수 있고 또 제 스스로는 글쓰기 자체의 그 실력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어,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글쓰기를 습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. 네. 글쓰기를 어떻게 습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지난 사 년간 천 개가 넘는 글을 썼었거든요. 그러면서 퇴사까지 할 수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, 네 가지 방법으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글 쓰는 것 그 자체의 마음을 내는 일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서 우선순위에 글쓰기를 가장 최우선으로 두자라는 거죠. 어, 조금 더 마음을 어, 내고 또 우리가 글쓰기가 주는 효과에 주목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어, 시간을 내서 글 쓰는 그 마음 자체를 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나를 믿지 않고 내가 세팅한 환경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. 론 무어의 레버리지라는 책에서도 의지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환경 설정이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 우리가 퇴근 후에 음, 한두 시간 정도를 집에서 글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의지력을 이백 퍼센트 이상 써서 이제 그 침대에 가려는 나 자신을 책상으로 앉혀서 글을 써야 되잖아요. 그것보다는 어, 내가 퇴근 후에 삼십 분이라도 특정 장소, 카페나 스터디 카페에서 글을 쓰고 집으로 가겠다라는 마음을 낸다면 조금 더 환경이 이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집에서 무작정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세 번째로는 공통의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온라인으로 만나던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모임을 가지든 좀 함께 해본다라는 것이고요. 마지막으로는 근, 긴 글을 그냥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짧은 글, 토막글이라도 우선은 좀 시작을 해본다. 결과적으로 요즘 X라든지 스레드와 같은 다양한 글쓰기 플랫폼이 있잖아요. 이러한 플랫폼을 활용하셔서 그때그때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나 영감 같은 것들을 어, 짧게라도 글을 남겨본다면 추후에 긴 글을 쓸 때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처럼 어, 네 가지 방법으로 글쓰기를 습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, 글쓰기가 제게 준 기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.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들, 그리고 제가 퇴사 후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글쓰기로 돈을 벌고 또 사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